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찬송가 이백십이 장 찬송 드리겠습니다. 겸손히 주를 섬길 때 괴로운 일이 많으나 구주여 내게 힘주사 잘 감당하게 하소서. 인자한 말을 가지고 사람을 감화시키며 갈 길을 잃은 무리를 잘 인도하게 하소서. 구주의 귀한 인내를 깨달아 알게 하시고 굳건한 믿음 주셔서 늘 승리하게 하소서. 장래의 영광 비추사 소망이 되게 하시며 구주와 함께 살면서 참 평강 얻게 하소서. 아멘.
야고보서 일 장 십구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의 말씀을 새번역본 성경으로 함께 읽겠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이것을 알아두십시오. 누구든지 듣기는 빨리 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노하기도 더디하십시오. 노하는 사람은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더러움과 넘치는 악을 모두 버리고 온유한 마음으로 여러분 속에 심어주신 말씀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그 말씀에는 여러분의 영혼을 구원할 능력이 있습니다. 말씀을 행하는 사람이 되십시오. 그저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사람이 되지 마십시오. 말씀을 듣고도 행하지 않는 사람은 있는 그대로의 자기 얼굴을 거울 속으로 들여다보기만 하는 사람과 같습니다. 이런 사람은 자기의 모습을 보고 떠나가서 그것이 어떠한지를 곧 잊어버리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완전한 율법, 곧 자유를 주는 율법을 잘 살피고 끝없이 그대로 사는 사람은 율법을 듣고서 잊어버리는 사람이 아니라 그것을 실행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그가 행한 일에 복을 받을 것입니다. 누가 스스로 경건하다고 생각하면서도 혀를 다스리지 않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신앙은 헛된 것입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시기에 깨끗하고 흠이 없는 경건은 고난을 겪고 있는 고아들과 과부들을 돌보아 주며 자기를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아멘. 네, 오늘 아침에 우리가 야고보서의 말씀 살펴보았습니다. 음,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는데요. 야고보서만큼 참 논쟁이 많았던 성경 말씀은 이게 없습니다. 그래서 구약에서는 아가서, 신약 성경에서는 야고보인데요. 아마도 그 야고보서를 주제로 설교하는 <laughs> 목사들이 요 이야기는 꼭 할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참 중요한 얘기예요. 어, 원래는 이제 야고보서는요, 정경으로 이렇게 인정이 됐었어요. 근데 우리가 속해 있는 종교개혁 신앙에서 문제가 되기 시작하는 것이죠. 어, 무엇이냐면 이제 마틴 루터가 이거는 이게 믿음으로 의롭다 함을 받아야지 무슨 이렇게 우리도 오늘 말씀 읽었습니다만 실천이 좀 강조되잖아요. 이 뭐 이러냐 해가지고 이제 루터가 처음으로 번역해낸 독일어 성경 첫 판에는 야고보서가 빠져 있었습니다. 그런데요, 이제 시간이 지나가면서 야고보서가 갖고 있는 정경으로서의 그 은혜와 그 감화, 이것 때문에 이제 마틴 루터도 수용하게 됩니다. 왜 이런 논쟁이 생기냐면요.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에서도 그랬어요. 한 팔십 년대까지는 야고보서를 잘 설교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 믿음으로 <laughs> 구원받아야 되지 않-, 않습니까? 근데 그래서 사도 바울과 이게 좀 우리 한국은 사도 바울의 로마서를 굉장히 중요하게 여기거든요. 근데 성경에 어디 한 군데 이렇게 중요한 거 없잖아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조직신학이 유행했던 시대에는 야고보서 성경은 잘 읽히지가 않았죠. 근데 여러분 그거는 아니에요. 왜냐하면 음, 사도 바울이 전했던 시대의 상황과 야고보서의 상황은 아주 다릅니다. 사도 바울이 전했던 시기는요, 이렇게 초대에 복음이 전포되어지고 교회가 조직되어져 가는 과정 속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게 이제 시간이 조금 지나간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믿긴 믿는데 성장을 안 해요. 믿음이 능력이 없어요. 또 믿는다고 이야기는 하는데 삶이 이방인하고 다를 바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야고보가 이거는 아닙니다 하면서 참된 믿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야고보다 보니까 이 어떻게 보면 시대적으로 좀 달라진 것이죠. 그래서 참 이 두 가지가 같이 있어야 풍성해집니다. 어, 오늘 제가 굳이 좀 아침에 이런 이야기를 드리고 그 다음 이야기를 이렇게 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오늘 이십육 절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누가 스스로 경건하다고 생각하면서도 혀를 다스리지 않고 자기 마음을 속이면 이 사람의 신앙은 헛된 것입니다. 어, 오늘 야고보서는요, 특히 일 장은 그 우리가 읽었던 말씀 요 이전까지 이십오 절까지 굉장히 어떤 말씀이 있었습니까? 이 말씀을 듣고도 실천하지 아니하면 자기 얼굴 거울로 보는 것과 같다. 그래서 보고 나서 가버리면 잊어버리는 것 같다 하면서 말씀을 실천하라는 이렇게 말씀들 쭉 해왔잖아요. 그래서 이십육 절에 가장, 어, 전 제 나름대로는 핵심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왜 그러냐면 이렇습니다. 경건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근데 그 스스로 경건하다 생각하면서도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이 경건이라는 말을 우리는 어떻게 설명하고 어떻게 이해할 수 있을까요? 뭐 거룩한 지경, 뭐 이렇게 사전적으로 어떤 거룩한 성품과 행동, 뭐 이렇게 번역을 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런데 <laughs> 번역이 반역입니다. 이것을 그리스어 성경을 딱 읽어보면 어떻게 있냐면 이 경건은요, 예배라고 돼 있습니다. 근데 그 우리가 생각하는 예배와 그 이제 그 이 야고보서가 쓰여졌던 시대의 예배에 대한 것들이 조금 달라요. 그러니까 우리는 예배를 뭐라고 생각한 것입니까? 조금 좁게 봐요. 우리는 어, 우리가 지금 이거 이렇게 드리고 있는 새벽 예배처럼 하나님 앞에 서서 하나님을 경배하는 시간을 예배라고 생각하는데요. 어, 야고보서가 쓰였던 시대의 예배는 무엇이냐면 삶의 전체를 얘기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하고 조금 대립된 거 아니냐라고 제가 논쟁이 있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절대 그렇지 않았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로마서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를, 우리의 마음과 모든 것을 뭐로요? 하나님 앞에 거룩한 산 제사로 드려라 라는 말씀이 기억나시죠? 이게 일맥상통하는 얘기예요. 그래서 어, 삶의 모든 것들, 하나님 앞에서 드려지는 삶의 모든 것들을요, 그 시대에는 예배라고 생각을 한 겁니다. 그런데 이제 이것이 이제 아마 영어 성경을 이렇게 읽어보시면 이것을 영어 성경에서는 약간 그 종교, 뭐 religi, religions, 뭐 이렇게 번역을 해놓은 걸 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게 또 서구인들의 그 생각하고 또 틀린 거죠. 그러니까 그 번역은 무엇입니까? 어, 우리가 믿는 신앙에 맞는 삶, 이거를 전체를 이렇게 테두리 지어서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우리 한국에서는 어, 이게 별로 와닿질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번역자들이 정말 기도하면서 고민하다가 경건이라는 용어를 차용해 와서 이렇게 번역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뭐예요? 경건이라는 건 삶의 전반부죠. 근데 자칫하면 또 한국 교회가 오랜 시간 동안 어쩔 수 없는 상황도 있었고 좀 부끄러운 얘기도 있습니다만 이 경건이라는 것을요, 어떤 어, 성품적인 측면이라고 이렇게 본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고 이해했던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것이요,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도 본문이 말씀하시는 건 뭐냐면 정말 예배라는 것은 이런 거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뭐냐면 어, 이게 지금까지 얘기가 그 우리가 읽었던 말씀 그 앞부분의 모든 얘기들이 말씀을 행하십시오, 실천하십시오, 뭐 그 말씀에는 뭐 하, 여러분을 영을 구원할 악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떤 얘기도 있었습니까? 이십일 절 같은 경우도 더러움과 넘치는 악을 모두 버리십시오. 뭐 온유한 마음을 가마, 마음으로 하나님께서 심어주시는 말씀을 받으십시오. 정말 이렇게 주옥 같은 말씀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사실 이 말씀이 쉽지 않습니다. 이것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야고보서는요, 이 모든 것들을 경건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이걸 어떻게 할까요? 어디서부터 해야 될까요? 우리가 아, 이걸 어떻게 해야 될지 참 어려운 것 같아요. 저도 좀 어렵습니다. 우리 모두가 어렵죠. 근데 야고보는요, 어, 스스로의 삶의 영성을 통해서 이렇게 고백합니다. 뭐라고 얘기합니까? 혀를 다스리지 않고 마음을 속이면. 무슨 얘기입니까? 혀를 다스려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앞에서도 비슷한 얘기 계속 했었잖아요. 어디접니까? 십구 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여러분은 이것을 알아두십시오. 누구든지 듣기는 빨리하고 말하기는 더디하고 노하기는 더디하십시오. 무슨 얘기예요? 말부터 시작하라는 것입니다. 어, 진노한 마음, 짜증스러운 말들, 그리고 뭐 화가 나 있는 말들, 이거부터 자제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자기 마음과 하나 되게 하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심어주신 마음으로 내 말을 다스리는 것에서 시작합니다. 우리는 음, 자꾸 뭐 저희와 같은 목회자들도 경건이라고 그러면요, 신비한 걸 많이 생각해요. 그래서 <laughs> 막 이렇게 손을 얹고, 그리고 제가 예전에 어떤 분이 저한테 어, 그렇게 조언해 주신 적이 있어요. 목사님, 순복음교회 목사님인데 이렇게 조금 아픈 사람 다 이렇게 일으키고 귀신도 쫓아내고 이러면 우리 교회가 참 부흥할 텐데, 이런 얘기를 하신 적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어, 경건은 물론 그것도 맞아요. 근데 진짜 경건은 어디서부터 시작되는 것이냐면요, 우리의 혀부터 우리의 마음부터 하는 것입니다. 어떻게 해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과 일치시키는, 그래서 우리의 마음 속에 들어있는 것들을 하나님 앞에서 그대로 내어놓는 것들이 필요합니다. 예수님께서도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어, 우리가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에게서 나오는 것 때문에 우리가 부정해진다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겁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주신 것을 가지고 정말 작은 우리의 말 한마디부터, 우리의 입술부터 제어해서 모든 악하고 더러운 이야기들이 아니라 온전하고 순전한 이야기를 하기 시작하는 것, 여기서부터 경건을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 것이 있습니다. 그것이 이십칠 절부터의 말씀인데요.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보시기에 깨끗하고 흠이 없는 경건은 고난을 겪고 있는 고아들과 과부들을 돌보아 주며 자기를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아멘. 이, 기억하시죠? 제가 경건의 그 오늘 본문에 쓰여진 그리스어는 예배라고요. 그럼 어떻게 보는 걸까요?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깨끗하고 흠이 없는 예배는 어떻게 하는 것입니까? 고아를 돌보고 과부들을 돌보고요. 우리 자신을 지켜서 세속에 물들지 않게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주변에 아프고 연약한 이들을 돕는 것입니다. 세상의 아픔을 치료하고 덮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스스로를요, 세속에 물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지켜서 우리를 우리 안에 있는 하나님의 빛들을 세상 가운데 나누어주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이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참된 예배라는 것입니다. 생각나는 구약 성경의 말씀 있지 않습니까? 이사야서의 말씀이죠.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한 자의 결박을 풀어주며, 몇 주 전에 우리가 주일 말씀으로도 나누었는데요. 여러분, 이게 진짜 경건이라는 거예요. 이런 거 사실 쉽지, 어렵지 않아요. 그런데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아예 그쪽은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어, 제가 존경하는 제 선배 목사님이 어, 그 교구를 담당해서 이렇게 하고 있는데요.
교회에서 쫓겨났습니다. 아마 한 번 정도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 어, 새로운 담임 목사님에 의해서 어, 교회에서 쫓겨났고 어느 교회도 청빙받지 못할 정도로, 왜냐하면 담임 목사의 치리에 순종하지 않았다라는 소문을 널리 전했습니다. 노회에서 누구도 이 목사님을 데려갈 수 없게끔 해놓았습니다. 이유는 무엇이냐면요. 어, 교회에 어떤 노숙자가 찾아왔습니다. 너무 아프니까 치료해달라는 것이죠. 에, 교회에 이런 분 오면은 다들 이렇게 보고 구제위원회 연락할 테니까 기다리세요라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니까 이 목사님이 보다가 아, 기다리실 필요 없습니다. 저랑 병원에 가시죠 해가지고 병원에 모시고 갔더니 이분이 주민등록증도 없고 뭐 그래요. 연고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병원에서 진료가 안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모시고 간 곳이 시립병원에 이제 모시고 가서, 시립병원은 좀 그런 분들을 치료해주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주민등록번호가 없으면 약이 처방이 안 돼요. 이게 기록을 해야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해놓고 또 이제 모셔다 놓고 어, 주민등록 때문에 이제 동사무소를 쫓아다니면서 주민등록을 만들고 뭐 미납된 거 본인이 다 내시고 이렇게 해서 이제 만들어서 치료를 받게 했는데, 이분이 이제 시한부이신 거예요. 암이셨어요. 어, 또 이제 굉장히 심한 중증이어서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얘기합니다. 그러고 나서 이제 교회에 좀 도움을 청해서 이분의 병원비와 약비를 조금씩 이렇게 돕고 있었는데요. 어느 날 갔더니 이분이 그런 얘기를 하더래요. 어, 와줘서 고맙다라는 얘기하고요. 그래서 그냥 나름대로의 감동을 가지고 또 오겠습니다 하고 이렇게 돌아서는데 간호사 선생님이 붙잡더래요. 그러면서 말씀이 뭐냐면, 목사님 죄송합니다만 이분의 보호자를 좀 찾으셔서 어, 상주시켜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왜 그러신가요? 그랬더니 이분이 그 섬망증세라고 해서 이게 통증이 굉장히 심하면 이게 의식이 없어지거든요. 그러면 치료할 때 막 이렇게 난동을 부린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사를 못 놓을 정도로 위험함, 의료진이 보호할 정도여서 좀 그런 증상들을 살펴줄 보호자가 필요합니다. 아무리 찾아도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목사님이 이제 그때부터 <laughs> 시간이 나는 대로 아예 자기 짐 싸가지고 그 병원에 가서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쉽지 않잖아요. 또 사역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이제 교회에다가 말씀드리고 했더니 이제 권사님들이 돌아가면서, 그래서 야간에는 이 목사님이 주로 맡고 이제 주간에는 권사님들이 이제 돌아가면서 하는데 어느 날 호출을 받은 겁니다. 담임 목사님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아, 목사님, 이제 오늘부로 그 일을 그만두시고 사회복지기관으로 인계하십시오. 이유는 이렇다라는 거예요. 아, 목사님과 몇몇 분들이 그렇게 하시니까 그걸 하지 않는 분들이 시험을 받아서 여러 가지 항의가 들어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목사님이 그러면 권사님들은 힘드시면 그만하셔도 되고 그냥 내가 맡아서 하겠습니다 해서 본인이 이제 또 아시는 분들 동원해서 그렇게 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분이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제 하나님 곁으로 이렇게 가셨고, 또 장례, 그러니까 임종 전에 다행히 이제 가족들을 찾아서 뭐 한 삼십몇 년 만에 가족들을 찾아서 임종 때는 가족들의 품속에서 이분이 이제 별세하도록 이렇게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돌아온 결과는 뭐냐면 담임 목사의 목회 치리에 순종하지 않아서 <laughs> 교회에서 이제 그렇게 되신 거죠. 제가 그 과정을 이렇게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게 진짜 경건이거든요. 그리고 그런 걸로 시험 들었다? 그래서 내가 시험 드니까 그거 하지 마라? 이거는 정말 못돼 먹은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 일이 우린 너무 많아요. 어, 왜냐면 본인이 못하면요, 정말 위에서 기도해 주시고 아, 격려해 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근데 왜 그럴까요? 자기 양심이 찔린 것뿐 아니라 용납이 안 되는 거죠. 할 용기가 없으면요, 격려라도 해주면 되는데 못 보는 겁니다. 여러분, 이거는 정말 잘못입니다. 그러나 또 그 목사님의 삶에서 제가 본 것은 무엇이냐면요, 참된 예배는 그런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별로 어렵지 않습니다. 말 한마디라도요. 아, 목사님과 권사님들 정말 귀한 일 하십니다. 아, 제가 어, 그 병원에서 계시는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그 환우분을 위해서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이렇게 말해주면 되잖아요. 오늘 야고보서의 말씀은요, 그것이 경건이라고 얘기합니다. 그것이 예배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어, 왜 그럴까요? 그것이 바로 어찌 보면 이십오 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이십오 절 말씀, 오늘 아침에 좀 말씀을 많이 읽어, 읽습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나 완전한 율법, 곧 자유를 주는 율법을 잘 살피고 끊임없이 그대로 사는 사람은 율법을 듣고서 그 잊어버리는 사람이 아니라 그것을 실행하는 사람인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그가 행한 일에 복을 받을 것입니다. 여러분, 참된 신앙은요, 주님의 말씀을 읽고 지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말씀이 우리에게 자유를 줍니다. 그 자유를 따라 자유로워지는 것이죠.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고 주님 말씀하셨잖아요. 그런데 말씀을 읽고 아직도 속박돼 있고 그 속박에서 깨어지는 것이 무서워요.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겁니까? 남들도 깨어나지 못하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사실 야고보서를 설교하지 않는 경우들도 솔직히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교회 가족들은요, 그렇게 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말씀을 읽고 깨달으신 대로 했으면 좋겠습니다. 기적은 어, 세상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일은요, 거창한 것이 아닙니다. 오늘 야고보서는 그렇게 말하잖아요. 노를 참고 분노를 자제하고 오늘 우리의 입술을 정갈하게 만드는 것, 그것에서 시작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작은 행동이지만 우리 눈에 보이고 우리의 마음이 감동되는 대로 우리가 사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자유한 사람이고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참된 예배이고 참된 경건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훈련하고 우리가 우리 스스로를 단련해야 되는 부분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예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성령이 오늘 우리를 인도해 가시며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 동안, 아니 오늘 하루부터 우리의 말 한마디라도 정갈하게 합시다. 우리의 분노와 우리의 탐욕과 우리의 여러 가지 더러운 마음들은요, 잘 쏟아버려서 하나님 앞에서 또 세상 앞에서 정말 소박하지만 담백한 마음, 그래서 신실한 마음, 그래서 맑아지는 마음으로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삶을 살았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이 바로 주님 앞에 드린 경건이고, 그렇게 사시는 분들에게 오늘 야고보서의 말씀은 복을 받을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이러한 삶을 통해 주님의 놀라운 축복 가운데 살아가시는, 그리고 그 복으로 인해서 그러한 삶을 통해서 세상에 기쁘고 즐거우고 복된 일들이 가득한 하나님 나라의 삶을 살아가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의 마음을, 우리의 입술을, 우리의 손짓 하나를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흘러가는 대로, 익숙한 대로가 아니라 주님이 주시는 말씀 앞에서 온전하게 하시고 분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거 놀라운 일이 아니라 하나님, 우리의 말 한마디, 우리의 손짓 하나부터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 시작됨을 기억하며 하나님, 우리가 주님 앞에서 신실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너무 빨리가 아니라 하나님, 온전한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